아이, 아이, 아이고, 삼만 천 원? 병원, 저기 뭐야, 그 약 처방받, 진, 진료받고 약 처방받고 뭐 삼만 천 원 받네요. 저 약 삼만 천 원. 카드로 긁었죠 뭐. 아유, 올해, 요번에 카드 많이 써서 삼만 천 원. 삼만 천 원 긁어가지고 지금 약 보러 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차가 많고 아주 복잡한데요. 아유, 뭐, 옷돌이 다 이렇게, 아이고, 여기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. 횡단보도 앞이라. 아유, 싱싱하게 생겼네. 그거 저기 뭐 밭에서 뽑은 것도 아니고 뭐 한 바, 한 바가지, 한 바가지 사갔으면 좋겠는데 오이하고 고구마 순하고. 그거 고구마 순은 그 얼마씩이에요? 삼천 원이요? 음, 저거 불을 쌈, 쌈은 얼마씩이에요? 쌈? 그거? 그 쌈은 얼마씩 파는 거예요?
이천 원이요. 이거 맛있어요, 이거.
아, 천 원어치면 안 팔아요? 그거 저, 이거 오이하고 해서 천 원, 천 원은 안 팔아요?
요것만 드리지 뭐 너무 비싸갖고.
이거 사갖고 오는 거예요?
아니 내가 뜯어오는 건데 비싸요 그래.
농사진 거 아니에요?
맞는데 그거 너무 비싸니까 또 따라서 같이 팔아야지.
예? 농, 박스, 박스로 떼온 건가? 어떻게 된 거야?
따가운 거야 내가 직접.
그거요?
내가 농사 우리 아저씨 농사
농사 진 거예요? 그거 천,
그래 지는지 주지 지는지 팔지도 않네.
그거 천 원어치 하고 이거, 아, 이거 뭐 가져가 봐야 뭐 많이 먹나? 혼자 먹을 거니까. 혼자 그냥 뭐, 혼자 먹을 건데.
이런 거 드릴까? 그래.
혼자 먹을 건데, 뭐, 그렇게 뭐 많이 필요해요. 여기다 걸어주세요. 이거, 여기다. 네, 들 수가 없으니까.
예.
가만히 있어보자. 그러면은 제가 이거 잠깐 저기 약국에 여기 있어요. 여기 있어요.
예.
여기 잔돈이 없네. 나 이거 저기 은행 가려고 이거 찾아, 찾았는데 이거
너무, 너무 큰 돈이
은행 가려고 큰 돈은 저, 저 없어요? 이거 잔돈? 잔돈 다 있을 거 아니에요.
어, 아까 드려야 되지.
장사하시니까. 이게 내 은행 가려고 이거 저기 해서 아유, 이거 좀 사가지고 가서 밥을 먹으려고. 밥을. 아침도 안 먹었지, 뭐 점심도 안 먹었지. 아침도 안 먹고 점심도 안 먹고 병원에 오니라고.
어.
늦잠 잤어요, 늦잠. 아유, 이거 뭐 늦잠 자고선 지금 병원에 왔다가 지금 약 처방 받아가지고 지금 가다가 보니까 뭐 그냥 맛있어 보여가지고 저기
프로, 프로. 에어컨 말고 그냥 에어컨.
그냥 저기 그 뭐야 그
예?
내 아침도 안 먹고 점심도 안 먹어서 그런데 요거 그냥 꼬부라진 거 조그만 거 하나만 주면 안 돼요?
예.
그냥 농사진 거니까 그냥 하나 그냥 먹을 생식으로 먹을 거.
음, 그래. 그게 씻어야 될 건데요. 안 씻,
농약 농약 아니 그냥 바지에다 닦아서 먹죠 뭐.
어,
그냥 바지에다 이렇게 문질러서 뒤다 문질러서 먹죠 뭐. 그거 뭐 이거 뭐
먼지가, 있-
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닦아가지고 생식으로 생식으로 하나 먹어보려고요. 이렇게.
먼지가 있으니.
먼지요?
그렇지.
아유, 먼지 그거 다 소, 저기 내가 저 뭐 다 이렇게 옛날에 다 이렇게 먹고 다 살았는데 뭐 지금은 뭐
그렇기는 그래요.
이런 흙 묻어도 저 다 해서 먹어 살았는데 뭐 하나 먹어볼게요. 음, 맛있네. 많이 파세요. 뭐, 뭐, 아유, 진짜 농사진 건가 보네. 오이가 그냥 금방 밭에서, 금방 밭에서 딴 거, 딴 거 같아요. 오이가. 아, 금방 밭에서 딴 오이네요, 이거. 아유, 금방 밭에서 오이 딴 거예요, 이거. 이게, 이게 아침이죠, 뭐. 이게 아침 겸 점심이요. 아침 겸 점심이에요, 이게. 아, 빨리 처방전을 갖다 내야 돼요. 이거 얼마야? 아유, 오천 원씩이나. 너무, 너무 물가. 너무 물가가 비싸.
약초를 내겠습니다. 뭐 잠깐 줄을게요.